아, 지금, 자, 따라왔, 따라왔어요. 지금 흑범님인데. 여기, 여기, 지금. 가온님 있고, 모나님, 봉자님까지. 아, 형아다님 지금 왔어요. 뒤쪽 형아다님 노리죠, 노려요, 지금. 아, 다시 따라왔는데요, 지금. 자, 싫어요. 형아다님, 민트다님 있고요. 여기, 흑dom님 있고. 봉자님 싫어하겠죠. 응. 여기 형아다님 볼까요? 흑범님 노리네, 역시. 어시장 노린다고 봐야겠죠. 형아다님. 예. 저기, 흑범님, 옹다님. 흑범님. 역시 그 이불 쌍용 칭호 받고 있는 분인데, 아, 역시 그게 어려웠나요? 자, 위자 파티가 지금 안 되나요, 이렇게? 응? 아, 이거는 있는 것 같은데, 여기? 아, 이거, 여기요, 여기. 에더타니 교전인데, 지금. 아, 더타니 누웠고, 지금. 자, 뽀삼님 있고요. 아, 교전하고 있어요. 히바신님 있죠? 에, 페이크예요. 옥리다님, 아, 누웠고, 지금. 여기 칠홍호 같기도 하고, 지금 시, 신화일 쪽이. 시바신님 있고, 황님, 오삼님 있죠? 챗님, 에, 뽀삼님. 저 러타님 있어요. 러타님 청이기검이라는 칭호를 받고 있을 정도로 그 화력 자체가 나오는 분이에요, 여기. 지금 애슬퍼님 누르고, 노리고 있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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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찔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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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찔러 가는데. 아, 이쪽에 타겟 해제됐죠, 솔퍼님. 엉리다님 있고요. 아, 더 와요, 더 와요. 지 백팡님. 청이도검이라는 칭호를 받고 있는 백팡. 아, 이 파티까지 오니까 뭐, 그냥 바로 그냥 손을 뺐네, 파콜. 아, 지금 한 파티밖에 안 나오나요? 이부절. 예, 여기요. 아까 그, 아, 흑범님 파티도 있긴 있었는데, 여기. 예, 백팡님 있죠. 아, 이번에 좀, 아니, 이렇게, 야, 파티가 있는데 왜 같이 안 했죠? 아, 이거 이상한데. 자, 아니, 또 한 파티인가요? 이 파티. 아, 지금 같이 공조해가지고 세 파티 정도 나오면, 에, 일단 공격해. 콩팡님 노리죠? 아, 존스님, 출동삼이죠, 존스님. 이 파티, 백팡님이 노리고 있어. 아, 여기 찌르죠, 찔러요. 지금 백팡님이. 자, 파티 무적 상태고요. 자, 존스님. 피박 파티죠. 출동삼이죠, 존스님. 피박 파티가 나왔어요. 아, 피박 씌울 수 있을지. 아, 이게 몹이 땡기고, 지금. 자, 백팡님 있어요. 혈기병이고. 다시 빠지나요? 빠지나요? 약간 빠지고, 약간 빠지죠? 에, 양쪽 빠지고 있어요. 입구 쪽하고 지금 안쪽으로 존스님 파티 지금 다시 가는, 다시 가요. 이건 추가 병력 합류까지 시간 끄는 것도 같고, 어느 한쪽이, 응? 존스님 여기 있고.
아, 이거 빠지는데? <laughs> 예, 여기요. 자, 일단 빠지고. 자, 아까 파티들 두 파티 더 있다면 이렇게 같이 좀 어떻게 준비해 놓고서, 어, 온다면은, 아, 여기, 예, 이백 원님 파티 지금 있어요. 이쪽. 뒤쪽, 뒤쪽, 뒤쪽. 자, 텔포 쪽 지금, 예, 오는 파티 지금 노리네요. 지금 존스님도. 있죠. 저 택시, 예, 있, 있긴 있죠, 여기. 예, 여기요. 이백 원님하고 지금, 예, 예나님 이 파티 지금 오는데, 오른쪽 빠지고요. 존스님. 자, 바쁘게 일단은 움직이는데. 자, 필드 보이는 캐릭들, 파티는 지금 신화에 세 파티 정도 이상 돼 보이는데, 이브를도 세 파티 정도는 되는 것 같죠? 아까 파티들 다 합치면. 자, 계속 빠지는데. 음, 이쪽에 뭐 흑범님하고 다 여기 나무 뒤에 숨어서 있다. 또 나타나나요? 여기 이쯤 와가지고 신호하나요? 동맹창으로 출동! 이렇게? 그럼 이제 그 나머지 두 파티들이 으르르 와서 치고, 존슨 다시 가는데, 응, 안 따라오니까 다시 가고요, 가고요. 음. 야, 이 대시를 저, 이걸 쓰죠. 음, 시도 대시. 자, 썼고, 에, 여기 오지요. 백팡님 파티 지금. 자, 레이팡, 행운아 총을 바꾸는 레이팡님이 있어요. 자, 어떤 행운이 기다릴지 오늘 레이팡님한테. 이쪽, 존스님 노리고요. 존스님은 앤님 노리죠. 이쪽에, 뒤쪽에 별담님이 오고 있어요. 이, 이쪽. 자, 백팡님, 네이버. 예, 흑반이 왔죠. 아까대로. 아이, 맞아요, 맞아. 자, 출동! 기다리고 있었어요. 출동 삼이자 존스님 파티. 자, 여기 콩팡님 노리고요. 흑범님도 왔고요, 여기. 흑범님 있고. 아, 이쪽에. 약간씩 더 빠지는데, 뭐 뒤쪽에 더 있나요, 혹시? 음, 일단 약간 빠지고, 빠지고, 빠지고. 예, 카카님 어서 오시고요. 존스님 못 가요. 백팡님 노리지, 역시. 용목이 단 거. 절대 독검충을 바꾸는 백팡님 노릴 수밖에 없죠, 이거는.
한 방이면 일단 뭐 궁수, 로브계로 물론이고 궁수도 예, 눕는 경우가 많아요. 어, 크리 한번 터질 때. 아, 있죠. 자, 일단 두 파티가량을 지금, 예, 여기 모았어요. 이불을도 지금 존스님. 자, 백팡님. 이쪽. 자, 존스님 볼까요? 아. 이병호님 있고요. 초크님, 존스님, 택신님 노리고요. 자, 라인님 놓았는데. 자, 봉자님 있죠? 작범님, 노, 누구, 응, 누구 노리죠? 온라인. 예, 경님 노리고요. 파티 무적이 탄자까지 켰고요. 경님도. 예, 뒤로 약간씩 빠지, 빠지고, 빠지면서 교전이에요. 지금 약간. 자, 여기. 예나님, 택신님. 예, 존스님 계속 노리는데, 존스님 계속 노리죠? 지금 탄자 켰고요. 아, 이쪽 있죠. 이백 원님 노리. 좌측, 좌측. 흑범님, 흑범님, 예, 백팡님. 분신 노리고, 분신. 자, 일단, 예, 백팡님. 여기요. 흑범님 있고, 이쪽 예나님, 이백 원님 있죠. 아, 더, 뒤쪽, 뒤쪽, 뒤쪽. 에, 오삼님이, 더 와, 다 왔죠, 지금. 에, 여기 지금 노렸어요, 여기. 자, 일단 세 파티가량 일단 모였어요, 지금 이분들도. 자, 이쪽, 이쪽, 후미 쪽, 웬님, 첸, 자, 첸님, 첸님, 모삼님, 솔번님, 자, 신가람님 노리고요. 에, 이쪽. 에, 정천님 노리고 있죠. 자, 여기서 이제, 자, 이 정도 지금 원하는, 예, 구상은 지금 된 것 같아요. 예, 이쪽으로 세 파티, 이불 세 파티를 일단은 차례로 지금 직결시키고, 신화의 병력 끌어들인 병력을 여기서 지금, 예. 아, 이거는 지금, <laughs> 자, 칠백정신 파티까지 지금 왔. 자, 여기요. 아, 이거 자. 이쪽이요. 예, 신화 팔 기죠? 예, 조코이님 노리고. 아, 이거 더 왔죠, 신화열도. 여기서. 이거는 완전히 이제 파티 규, 교정, 예. 규모가 좀 커, 커졌는데요. 자, 여기, 여기, 어, 어, 이거 딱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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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코님, 경님 있고, 아, 여기요, 여기. 신화경통님. 자, 이쪽에 흑범님 노리고 있어요. 자, 이불상 흑범님. 아, 여기. 신화 팔 기 신화경통님이고요. 이쪽 광님 노리죠. 흑범님 있고. 아, 이쪽 봉자님네. 자, 이쪽, 이쪽, 이쪽. 존스님 파티는 지금 빠지고요. 빠지고, 빠지고. 이쪽 금계 빠지고, 명중님. 아, 여기가 좀, 예, 수습은 되고 있어요. 지금 존스님, 네이버엠님 있고요. 자, 이 파티인데. 아, 여기. 자, N님 노리고요. 거의 지금 한 파티, 한 파티씩 붙었는데요. 이쪽은 존스님 파티. 아, 여기. 아, 존스님 일단 놓고. 자, 이 명중님 놓고. 아, 이거는 지금 백팡님.
자, 이, 명중님 노리고요. 아, 이게. 백파님 일단 노릴 때마다 눕는데, 이게 지금 크리 터지기 시작하면 진짜 용목이 단검이 진짜 아픈데요. 예. 백파님 페이크에 페이크. 아, 이게 지금. 아, 이쪽 금팡님하고 지금, 아, 여기가 밀렸네요. 예, 이거는 지금. 아, 이쪽. 뭐, 파콜, 할 수 없죠. 이거 파콜 지금 선택했고요. 예, 이쪽 다른 파티들이 지금 밀렸어요. 여기 신화 쪽이 다 오니까 파콜 선택. 아, 여기까지는 잘, 예, 이분들도 뭐 그림은 만들었어요. 근데 신화열도 뭐 그동안 충분히, 예, 다른 파티가 지원을 할 만한 여유는 있었고요. 어, 콜? 여기서? 콜 하라고? 예? 따라가 보자? 예, 아니, 가보죠. 같이 가보죠. 응. 따라가 보자. 응, 예. 이건 뭐, 이건 뭐가 아니죠. 여기 있어요, 명중님. 예, 예, 이건 이동이에요, 이동이에요. 응. 자, 이동했죠. 이동이요. 예, 여기 지금 있는 것 같은데, 예, 있어요, 지금. 아, 여기 지금 챗님 있고요. 너타님. 청일기검 칭호받고 있는 너타님. 자, 어떻게. 여기 형아다님 있고요. 옹리다님 가자! 계속 가자, 이건데요. 솔버님 노리고요. 오삼님 있고요. 우측, 우측, 에, 나무 뒤에 누가 지금 숨었는데, 이걸 지금, 에, 챗님이 숨었나요? 에, 여기, 어, 지금 찔렀죠. 시바시님 있고요. 저기, 너타님도, 에, 노리고 있어요. 아, 너타님 지금 페이크요. 자, 지금 리삼님. 자, 출동 삼 인조예요. 리삼님. 이 파티가 지금 사실, 에, 쓰리고 파티인데요. 아, 역시 파코. 자, 리삼님 파티까지 지금 나와 있는데, 지금 파티 공조는 지금 잘 안 되고 있어요, 지금. 예, 신화열 쪽은 지금 이렇게 좀 계속 파티 공조가 되는, 아, 여기 지금 바람처럼 살다님하고 지금 눕고요. 에. 아, 왔죠? 지금 좀 한번 볼까요? 범님.
아, 이 거점 가는데, 한 파티로. 뒤에 또 지금, 예. 신화영통님 파티가 지금 따라 붙었죠, 여기. 예, 여기 지금 교전이에요, 지금 흑범님. 자, 예, 신화영통님 노리고요. 문화님 있고, 지금. 그러나 시간이 지체되면 될수록 지금 신화혈 파티가 교전 지금, 예, 합류할 텐데, 일단 신화영통님 누웠고. 아, 여기요. 지금 일거점이라는데, 지금 여기도 지금 교전 붙었죠. 아, 지금 따로 붙었나요? 자, 흑범님 있고요. 예, 부활했죠, 신화영통님. 자, 이쪽에. 아, 이거 뭐죠? 아, 이동인데요? 아, 이동이에요, 지금. 어, 여기 지금 뭐죠? 어, 교전이에요, 지금 엘이삼님 있고요. 아, 여기 위쪽 교전인데, 완전히. 예. 따롱님 노리고요. 에, 뒤쪽 오죠, 오죠. 아, 이거 신화영통님 파티 와요. 아, 파콜. 자, 이렇게 지금 신화를 공조하는데, 음, 아리삼님, 따로예요, 지금. 자, 공조가 안 되고 있어. 아, 여기 교전이에요, 지금. 자, 에, 무기님 왔네요. 아, 한번 지금 찌르러 온 것 같은데요, 무기님도. 에, 여기 지금 프랑님 누웠죠. 이거 한번, 에, 스킬 날릴 때, 아, 여기 아프긴 아파. 에, 다시 날리죠, 한번. 에, 무기님, 아, 왔어요, 지금. 자, 죽기. 광님 있고요. 자, 뒤쪽 신화영통님. 아, 이거 박가리 하는데요. 예. 자, 우측에 캐악봉님 있고요. 가호님 있고. 어, 이거는 지금 제대로 지금, 예. 제대로 붙을 생각인가요, 한번? 자, 흑돔님 있고요. 일단 무기님 다시 왔죠. 아, 여기 누웠어요, 지금. 캐, 캐악봉. 자, 무기님 타겟 지금 안 잡혀요. 흑범님까지 왔고요. 아, 이 좌측에 엉덩이 형아라님 지금 치고 있죠. 이거 지금, 예, 흑범님 지금 버티고요. 자, 무기님, 무기님이 지금 안 보이나, 안 보이나, 위쪽, 계단 쪽에 지금 소브라님, 검양님하고, 자, 여기다 있는데. 에, 광님 있고요. 장쿠님 있고. 예, 이건 무기 아님이고요. 이거 지금, 아니, 이게 아닌데, 이게 아닌데. 자, 흑범님. 자, 여기요. 신화경통이, 아, 여기 신화팔, 신화경통님 일단 누웠어요. 자, 여기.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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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아, 팔천살달님, 오삼육 올라오죠, 올라와요. 자, 솔뻔님 있고요. 자, 솔뻔에서는 안 돼요. 확실하게 쏴줘야지요. 지금 오삼님. 아, 이거 같은 편인데. 이거 오삼님 있고. 예, 여기, 여기, 여기. 예, 솔뻔. 프랑님 놀이죠. 자, 여기서 어떻게, 어떻게. 시바시님 있고요. 마성님도 있고. 어, 이거는 지금.
아, 더 안 오나요, 이불을? 아, <laughs> 자. 자, 이 정도만 지금 있으면은, 예, 결국은 안 되죠. 엘지삼도 없고요. 아, 이게. 원래 연계되는 지금 수순이 나머지 전체 파티들이 다 왔어야 되는 건데, 이불을 줘. 가보죠, 까짓 거, 지금, 신전. 응. 예, 여기. 음. 흔들림 없이 대처했죠, 지금 신화열도. 에, 이렇게 공조가 지금 잘 되고 있어요. 이게 조직력인데. 음. 에, 지금 왔죠. 지금 흑번이 다시 왔고요. 여기요, 앤님 있죠. 똠님 있고. 이쪽, 이쪽. 자, 그러나, 응, 한 파티, 아, 파콜, 파콜. 자, 지금 백팡님도 있죠. 지금 따라가나요? 따라가나요? 아예. 자, 신정까지. 있죠. 에, 여기요, 지금. 저 봉자님, 라이님, 국dom님, 모나님, 가오님, 자, 앤님. 다른 추가된 파티 없지요. 지금 레이팡님 따라가죠, 따라가요. 자, 행운아 칭호를 바꾸는 레이팡님. 여기요. 아, 다시 파컬. 자, 지금은 신화열 인원이 많기 때문에 아예 다시 왔죠. 여기 또. 에, 이쪽 다시 왔고. 에, 이쪽. 여기요. 은하님 있고, 흑dom님, 신화경통님 있죠. 신화팔기, 신화경통님. 자, 여기서 두 놀이야. 흑범님 놀이죠. 응. 흑범님 두 놀. 자, 이불상의 흑범님인데. 자, 봉자님 있고, 프랑님, 라틴님, 쾅님, 이웃님. 자, 신왕년, 예, 역시. 고통을 주는 자라는 칭호를 받고 있는 신왕년인데, 이게 뒤, 스천 걸렸어요. 지금 신왕년님도. 자, 프랑님. 예. 다일말로 다시 갔나요? 예. 아, 이쪽에. 프랑님, 신왕통님. 예, 뒤쪽 있어요, 지금. 예, 여기 흑범님 파티죠. 자, 한 파티인가요? 예, 있죠. 자, 발동스통으로. 예, 파티 무적. 자, 노블 세크릿까지 받았는데, 반팡님 놀이죠. 자, 뒤쪽에 신왕년님 있고, 신화경통님. 예, 가호님 놀이고요. 예, 프랑님. 가호님 놀이죠. 좌측 볼까요? 아, 이쪽에 캐악봉님이 따로 있는 것 같아요. 예, 여기요. 자, 포스가 없어요. 캐악봉님도. 여원님 있고. 에, 일단은 둔보 좀, 파티에 좀 추가로 좀 넣었죠. 있죠. 이, 이게 좀 어떻게 될지. 광님인데. 라틴님 놀이고요.
자, 흑범님, 예, 누웠고. 흑범님. 자, 개흑범님 있고. 자, 둔부가 지금 어느 정도 역할을 해줄지. 예, 사실 위자 파티에 지금 둔부를 넣었기 때문에, 아, 화력 자체는 약간 좀 사실 궁단 파티보다는 조금 떨어지는데. 반팡님 있고, 가훈님 노리죠. 또 라인님, 신화경통님 노리고, 에, 라인님, 라틴님, 라인님, 신학님, 칠, 칠 것도 같고, 용목이로. 음. 그냥 안 치나요? 어, 치나, 치는데 쳐요. 지금 흑범님 노려요. 이렇게 갑자기 치는데. 안 칠 것처럼 있다가 그냥 이런 식으로 치면 당황되죠. 데미지가 휙 들어오면 여기요. 어, 또 이렇게 또 봉자님 노리고, 봉자님의 돌변신에서 피했어요. 자, 흑범님 또 노릴 것 같아요. 자, 시력발로 용스킬까지 사용했죠. 이브를죠. 자, 프랑님, 봉자님 있고 반팡님 있고요. 카카오님 노리는데, 상아님, 신화경통님 노리죠. 에, 그죠? 흑범님 노리고요. 자, 아, 위자인데 흑범님. 자, 다시 노리죠. 여우님 있고요. 자, 반팡님, 흑범님 노리고. 자, 일단 둔부가 좀 나름대로 좀 활용 역할까지도 해줘야 되는데 지금은 위자 파티이기 때문에 에, 에, 여기 에, 일단은 광님, 신화경통님 노리고요. 그렇죠. 에, 버미스톤 같은 거는 좀 음, 걸리고 있어요. 범님 노리고. 자, 있죠. 신왕령님 미칠 것 같은데요. 이러다가 음, 조금씩 조금씩 쳐요. 음. 자, 예, 일단은 여신백도 이십 인칭인데, 야, 걸린 걸려요 지금. 예, 그치, 걸리죠 계속. 아, 일단은 자, 둔부 역할이 꽤 돼요 지금. 나름대로 지금 예, 수습할 때까지 시간은 벌어주고, 또 상대 수습 일단 최대한 예, 지연시키고요. 뭐 이건 하는데, 예, 지금 여기 이제 한 번에 좀 무너뜨릴 만한 그 화력이, 아, 위자 파티라. 자, 사안이 노리고. 자, 반팡. 예, 이거 걸리죠, 이렇게. 자, 스톤은 이제 꽤 걸리고 있어요, 지금. 역할은 해주는 거죠, 굉장히. 예, 광님 노리죠. 예, 이제 광님도 노리네요. 예.
자, 이쪽에. 예, 개아빠. 개, 아, 이거 저 많이 걸리는데, 스턴. 응. 아, 많이 걸려요. 전에 말한 대로, 예, 둔부 일단 스턴을 활용한 버티는 파티 얘기를 했는데, 음. 음, 아, 많이 걸려요, 지금. 자, 이쪽, 저쪽 스턴이죠, 광, 아, 이거 지금, 이쪽, 이쪽이요, 저쪽, 이쪽, 이쪽. 아, 뻔님, 신앙형통님 노리고요. 저 라인님 있고요. 신앙년님 볼까요? 파티 무적이고요. 예, 가훈님 노리는데, 요거는, 자, 파티 무적 상태고, 자, 신화경통님, 흑범님 노리죠. 돔님 있고, 아, 신앙성님도. 자, 이거는 지금, 예. 저, 저 쾌악봉님도 있죠, 직접. 자, 광님 있고요. 자, 프랑님도 지금, 예, 이쪽도 지금 사실, 예, 위자 프랑님이 지금 끼어 있어요, 파티에. 모냐님, 라인님, 저 가훈님, 히겔티드 포스, 에어로포스, 예, 여기요. 자, 신왕년님 노리네. 자, 흑범님, 가훈님, 흑dom님 있고요. 자, 있죠. 영웅 스킬 지금 들어가 있어요. 아니죠? 어, 이건 이제 파, 파월이네. 흑범님, 계약봉님 노리고요. 예, 이쪽 계약봉님 누웠고. 역시 둔부가 있으니까 좀 버티긴 버티네요. 그죠? 음. 자, 버티는 힘은 좀 강해졌어요. 둔부. 저 가오님에 누웠고. 저 봉자님이고, 반팡님, 예, 공격이죠. 흑범님 노리고, 레슬헤익, 예. 지역에. 아, 이 소보다님 파티까지 오나요? 예, 이거는 좀 어렵죠. 자, 한 파티 더 왔어요. 이제 가오님 노리고요. 가오님, 반팡님 노리는데, 예, 이거는 지금 파콜, 파콜 선택했네요. 이쪽 따라가네요, 아예. 자, 따라가고요. 여기까지 따라왔죠.